다음 소식입니다. 노화를 늦추는 것을 넘어서 육체 나이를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실험이 미국에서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. 동물 실험이었는데요. 사람에게도 적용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조지현 기자입니다.
하버드대 연구팀이 유전자를 조작해 일부러 늙게 만든 쥐입니다. 사람으로 치면 80, 90대 노인으로 몸에 털이 빠지고 뇌 크기는 정상의 75%로 줄었습니다. 인지 기능과 내장 기능이 떨어졌고 생식 능력도 없습니다. 연구팀은 생물의 노화를 우리 세포 속 염색체 끝에 있는 텔로미어가 좌우한다는 데 주목했습니다. 젊을 때는 길던 텔로미어가 나이가 들매 따라 점점 줄어들면서 여러 노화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. 연구팀은 텔로미어를 재생시키는 효소를 쥐에 투입했고 한 달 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. 사진 왼쪽의 쥐처럼 몸에 털이 다시 나고 뇌 크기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인지 기능과 내장 기능도 회복됐고 생식 능력도 되살아나 새끼도 낳았습니다.
We were expecting an attenuation, a slowing of the aging process, remarkable reversal of many of the signs and symptoms.